여러분 반갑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구세주 얼굴 영광이 <clears throat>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coughs> 자, 오늘 제목은 어, 예언을 멸시치 말며. 그래서 이 말씀 본문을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서 찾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어, 십구 절에서부터 어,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성령을 소멸치 말며, 이십 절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에서 보다시피 <clears throat> 어, 십팔 절에 지금 요거는 십구 절이고 요거는 이십 절이고 예언은 이십 절에 나오죠. 십구 절에 보면은 성령을 소멸치 말고, 자, 이 성령은 어디에 나오는 성령이죠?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때 그 성령 아니에요. 어떤 성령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성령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응애하고 영혼이 거듭날 때가 단회적인 역사로 한 성령의 사역 한 번, 또 두 번째 성령의 역사가 있는데 그거는 뭐예요? 칠 대 복음 중에 네 번째 성령 세례는 거. 네 번째에 보면 성령 세례가 있어요. 자, 오늘 칠 대 복음을 쓰겠습니다. 첫 번째, 십자가 사건. 두 번째, 무덤에 들어가시는 사건. 세 번째, 부활하시는 사건. 네 번째, 성령 세례. 다섯 번째는 재림. 여섯 번째는 심판. 일곱 번째는 천년왕국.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리해 주신 칠 대 복음이에요. 이방인에게 주신 칠 대 복음이에요. 이방인의 사도는 누구예요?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율법에서 복음으로 넘어, 복음까지 하나님한테 배운 분이에요. 처음에는 율법까지만 어, 사도 바울이 깨달았다가 그 다음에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눈이 멀고 안수를 받음으로 눈이 떠지고 그때 받은 성령을 육체 받은 성령, 두 번째 성령이라고 해요. 그래서 자기가 음, 율법에서 복음으로 넘어오는 단계까지 배웠기 때문에, 공부했기 때문에 이방인의 사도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방인은 율법만 배우면 안 돼요. 율법은 뭐예요? 살과 뼈를 가지고 있는 육체로 행하는 것을 율법이라고 해요. 그럼 이방인에 주시는, 이방인의 사도가 우리에게 준 건 뭐예요? 복음까지 가르쳐줬다 그 말이에요. 복음은 일곱 가지로 하나님 정리해 주셨는데 이거는 살과 뼈로 가지고 있는 육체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살과 뼈처럼 보이지 않는 자기 자아, 자기 혼으로 지키는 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영으로 지키는 것을 칠 대 복음이라고 한다. 그거는 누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응? 이방인에 향하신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자, 칠 대 복음은 이것도 예언이라고 그래요. 또 유대인에게 주셨던 칠 대 명절도 예언이라고 그래요. 이것도. 자, 칠 대 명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칠 대 명절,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 이거는 칠 대 명절. 누구에게 주신 명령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실제적인 유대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자, 예언은 두 가지라고 그랬어요. 요거는 율법이라고 그러고, 구약에 있는 유대인에게 주신 예언은 율법이라고 그러고, 신약에 있는 요거 칠 대 복음도 예언인데 이거는 뭐라고 그래요? 이방인에게 주신 일곱 가지 복음이다. 칠 대 복음이다. 다른 말로 복음이다. 자, 복음은 누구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이에요? 이방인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 자, 이거 칠 대 명절은 누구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이에요? 유대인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 유대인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은 뭘로 지켜야 돼요? 혼으로 지켜야 돼요? 육으로 지켜야 돼요. 육으로 지켜야 돼요. 살과 뼈를 가지고 있는 육체로 일곱 가지 명, 율법을 지켜야 돼요. 안 지키면 유대인에게서 하나님 제하여 버린다는 건 뭐예요? 유대인에 쳐주지 않는다. 유대인이 들어갈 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셨죠? 자, 그 다음에 이방인에게 주신 율법은 뭐라고 배웠죠? 칠 대 복음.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예언을 말하고 있어요. 예언. 자, 이방인에 주신 예언의 말씀은 칠 대 복음. 유대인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은 율법이라고도 하는데 칠 대 명절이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는 이방인이잖아요. 이방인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은 뭐예요? 배웠잖아요. 칠 대 복음이라고 말이에요. 그 예언을 멸시치 말고. 우리가 성령을 소멸하는 건 잘 배웠잖아요. 일곱 가지 복음을 날마다 목사는 설교하지 않으면 기름이 닳는 것처럼 없어진다. 불이 꺼지는 것처럼 불이 장작을 계속 놓아야 계속 타잖아요. <clears throat> 일곱 가지 복음을 소멸하지 말라는 거는 <clears throat> 불을 계속 떼라는 거고 기름을 계속 채우라는 거라 그 말이에요.
이방인들에게는. 자, 그래서 음, 여기서 말하는 예언이 무엇이냐? 이방인의 예언은 무엇이냐? 방언 통변 랄랄라 따따따 하고 남을 위해서 방언 기도해주고 예언 기도해주고 그 예언이 아니에요. 아셨죠? 그 예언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방인에게 향하신 칠 대 복음이 예언의 말씀이에요. 구약은 칠 대 명절을 통해서 뭘 예언했느냐? 칠 대 복음을 예언했다. 그래서 예언의 말씀. 그래서 이방인이 이 예언의 말씀을 멸시치 말고라고 한 거는 뭐예요? 무시해서 안 가리키는 거예요, 목사들이. 십자가 사건, 무덤에 들어가는 사건, 부활, 성령 세례, 재림, 심판, 천년왕국 이거를 시시하게 여겨서 교회에서 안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 그러셨어요? 예언을 칠 대 복음을 멸시치 말고 날마다 가리키라 그 말이에요. 목사들은 안 가리키면 뭐예요? 멸시하는 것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멸시하면 어떻게 돼요? 자, 이 예언은 누구와 함께 오냐? 성령하고 함께 오는 거예요. 성령. 십구 절에 말하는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그죠? 자, 성령을 소멸하면 예언을 멸시하는 게 되는 거예요. 소멸이 되는 거예요. 예언을 멸시하면 성령이 소멸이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언을 멸시해가지고, 예언은 뭐예요? 예수님의 우리를 향하신 구속 사역이 성경 말씀 중에 복음이에요. 그게 예언이에요. 우리를 향하신 예언이에요. 예언을 멸시치 말고 항상 설교하고, 목사는, 성도들은 칠 대 복음을 무시하지 말고 늘 공부하고, 또 밥 먹고 또 밥 먹고 또 밥, 밥 먹는 것처럼 밥을 안 먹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성도들이 칠 대 복음을 양식처럼 생각해서 먹어야 돼요. 성경에서 다른 말씀은 양식이 안 돼요. 칠 대 복음만 양식이라고 하십니다. 자, 이해 가셨죠? 자, 칠 대 복음이 예언인데 이 예언을 뭐라 그랬어요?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멸시가 뭐예요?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 아니 뭐 시시하게 뭐 우리 다 아는 건데 뭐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셨어, 무덤에 들어가셨어, 부활하셨어, 성령 받는 거, 재림, 그 다음에 뭐에 심판, 천년왕국, 아 이거 뭐 다 아는 건데 뭐 이러면서 목사가 설교를 안 하고 성도들은 거기에 귀를 안 걸리고 무슨 설교 듣기를 좋아해요? 우리 혼이 기뻐하는 거, 우리 육체가 기뻐하는 설교, 우리 혼이 즐거워하는 설교. 그런 설교는 재미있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요. 그러나 일곱 가지 복음을 설교하는 곳에는 시시하게 여겨서 별로 안 모여요. 그 소리예요. 자, 성령을 소멸하게 돼요. 예언을 멸시하면. 이게 두 가지가 연결되는 거예요. 왜? 두 가지가 같이 오기 때문에. 성령은 예언하고 함께 와요. 예언은 뭐예요? 칠 대 복음이다. 우리에게는. 자, 칠 대 명절은 뭘 예언했어요? 칠 대 복음을 예언한 거다. 그래서 칠 대 명절과 칠 대 복음은 상호작용, 계란과 닭처럼 상호작용을 하는 거예요. 무엇이 먼저, 이게 먼저. 여기에 잉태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부활해서 그리스도가 이방인에게 복음으로 오시는 거예요. 자, 칠 대 명절은 뭘 잉태했어요? 칠 대 복음을 잉태해 갖고 있다가 <coughs> 칠 대 복음을 낳은 거예요. <coughs> 칠 대 명절 속에는 예수님을 비유하는 거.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이고 천년왕국 오는 것을 비유하는 거. 여기 써 있잖아요. 장막절은 천년왕국을 상징하는 거, 속죄절은 유대인의 심판을 상징하는 거, 나팔절은 이방인의 신랑 예수를 맞는 거를, 신랑과 결혼하는 것을 상징하고 비유하는 거, 오순절은 이방인에게 육체의 성령 받는 거를 상징하는 거, 초실절은 예수님이 처음 열매가 돼서 부활하시는 사건을 비유하고 상징하는 거, 무교절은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가서 우리 육체를 위하여 다시 부활하시는 거를 상징하는 거, 무덤에 들어가서 고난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유월절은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할 것을, 십자가에 돌아가서 구원할 것을 예표하고 상징하는 거, 어린 양의 피 흘림으로 목을 따서 어린 양의 피로 문설주에 발라서 그 죽음의 신이 문설주 바른 데를 넘어가지 못하고 다른 데로 옮겨가는 거를 비유와 상징하는 거예요.
이해가셨죠? 그래서 이거를 공부하면 복음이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복음을 잉태해 갖고 있기 때문에. 또 복음을 공부하려면 명절을 공부하면 서로 상호작용이라 잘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제든지 먼저 계획을 하시고 실천하시는 거예요. 먼저 계획해서 이렇게 예수님이 앞에 오셔서 할 거를 비유와 상징으로 칠 대 명절에 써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법이 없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먼저 비유와 상징으로 샘플을 보여주고 자기 백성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를 유대인을 보면 알 수 있다고 말이에요. 유대인의 명절을 보면 이방인들이 어떻게 될 거를 알 수 있다고 말이에요. 자, 이방인은 유대인 명절 안에 하나님 어디다 집어넣으셨어요? 유대인의 명절, 유대인의 심판 바로 전에 이방인에 데리고 가실 걸 나팔절을 넣으시고, 나팔절의 비유와 상징은 뭐예요? 칠 대 복음 중에 예수님 나팔 불고 공중에서 자기 신부들을 데리러 재림하신다. 그 말씀이에요. 이해가셨죠? 자, 오늘 중요한 거는 여기서 말하는 데살로니가전서 십팔 장 십구 절, 오 장 십구 절 이십, 십구 절 이십 절 삼십 절에 나오는 성령은 뭐를 말하고, 성령은 요 네 번째 성령이다. 요 십자가로 응애하고 태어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 성령은 아니다. 여기 네 번째 육체에 준 성령을 말한다. 그 성령을 소멸치 말며, 여기서 말하는 예언은 일곱 가지 복음을 이방인에 주신 그 예언의 말씀을 멸시해갖고 설교를 안 하니까 설교를 하라 그 말이에요. 설교를 안 하면 <coughs> 성령이 소멸된다 그 말이에요. <coughs> 예언을 멸시하면 성령이 소멸된다 그 말씀이에요. 자, 아셨죠? 그 밑에 읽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 말씀은 여기 여거를 행하면 밑에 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위의 것을 행치 않으면 밑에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이에요. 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때까지. 아까 나, 나오, 나왔죠? 이 성령은 재림 때 네 번째 사건이고 예언의 말씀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까지가 예언의 말씀이다. 방언 기도하는 그 예언이 아니고 그거 하면 너희 온 형, 온 혼과 몸과 영혼 세 가지 다 흠없게 잘 보존하는 방법이 된다. 그 말씀에 이해가셨죠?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강림하실 때 보존했다가 신부들을 데려가려고. 이해, 이해가셨죠? 이렇게 보호하셨다가 언제 데리고 가? 강림하실 때. 자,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혼과 몸과 영이 보존이 돼. 보존. 언제까지? 예수님 강림하실 때까지. 이방인들에게. 자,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목사는 항상 예언, 방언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 예언이 뭐라 그랬어요? 일곱 가지 복음을 설교하는 게 멸시 안 하는 거다. 그렇게 하면 소멸이 안 된다. 성령이. 왜? 이 성령은 일곱 가지 복음하고 짝이 돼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성령이 하시는 일은 일곱 가지 복음을 이 땅에 가르치러 왔다. 누구에게? 목사에게. 이해하셨죠? 그래서 잘 혼과 영과 몸을 자기 신부들을 자기 백성을 예수님 오실 때까지 잘 보호하는데 보호하는 방법이 뭐냐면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않는 것이 영과 혼과 몸을 잘 보호하는 거다. 신부들이. 그래서 언제 데리고 가려고? 재림날 보호했다가 성령님이 변화시켜서 육체를 변화시켜서 데리고 가려고 하신다. 자, 아셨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